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Gearhead 여러분, 오늘은 진정한 레이싱 DNA와 미국적인 퍼포먼스를 위해 제작된 머신, 바로 2026년형 코르벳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을 소개합니다. 역사와 존경, 그리고 자부심을 담은 이 차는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 트랙 중심의 공기역학, 그리고 순수한 모터스포츠의 정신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속도, 사운드, 그리고 압도적인 핸들링을 좋아한다면 이 차에 집중하세요. 이 차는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2026년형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은 이미 전설적인 코르벳 플랫폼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퍼포먼스를 극대화했습니다. 차체는 더 넓고 더 낮고 더 날렵해졌으며 경량 카본 파이버 패널로 감싸져 레이싱카의 에너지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프론트 범퍼에는 거대한 공기 흡입구, 깊은 splitter, 그리고 통풍 후드 채널이 적용되어 공기를 빨아들이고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를 시원하게 유지해줍니다. 측면에는 크고 끈적끈적한 레이싱 타이어를 지탱할 수 있도록 더 넓어진 펜더가 적용되었습니다. 후면에는 티타늄 고성능 배기 시스템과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윙이 코르벳을 도로에 밀착시켜줍니다. 쉐보레는 보닛 아래에도 장난을 치지 않았습니다. 컴페티션 모델은 750마력 이상의 출력과 800mm의 토크를 자랑하는 6.6리터 V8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날렵하면서도 강력하고 시끄러운 엔진 사운드를 자랑합니다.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리지 않고 마치 폭발하듯 깨어납니다. Launch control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8초 만에 가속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350km를 넘습니다. 드래그 레이싱이든 서킷 정복이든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레이싱 사양 서스펜션, magnetic damper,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AWD 퍼포먼스 시스템으로 섀시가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놀라운 코너링 그립, 더욱 날카로운 steering, 그리고 고속 주행에서도 놀라운 안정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 바퀴 모두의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즉각적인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Fade 현상이나 열 발생 없이 순수한 컨트롤을 선사합니다. 실내의 콕핏은 레이싱을 진지하게 즐기는 드라이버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카본 bucket seat, 레이싱 하네스, flat bottom 스웨이드 steering wheel, 그리고 실시간 성능 데이터를 제공하는 맞춤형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랙 원격 측정, G-force 추적, lap timer, 심지어 타이어 온도, 모니터링까지 포함된 퍼포먼스 메뉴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단 하나의 목표, 바로 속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코르벳은 현대적인 고급스러움도 더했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연결, adaptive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 그리고 부드러운 감촉의 소재는 트랙을 질주하지 않을 때에도 이 괴물이 편안하게 순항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을 천천히 운전하기 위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외관, 파워, 핸들링까지 2026년형 코르벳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의 모든 것은 경쟁자들을 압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머스탱, 카마로, 챌린저, 그리고 유럽 스포츠카와 경쟁하며 이 차는 속도 애호가를 위해 만들어진 미국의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클래식 코르벳의 DNA와 미래 지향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룬 차입니다. Extreme 퍼포먼스, racing heritage, 그리고 순수한 미국산 muscle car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세요. 그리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 고성능 자동차 세계에 또 다른 괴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2026년형 코르벳 그랜드 스포츠 컴페티션입니다. 안전벨트를 매세요. 이 전설이 돌아왔고 그 어느 때보다 더 빨라졌습니다.